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 단원 문제 해결과 프로그래밍 중 프로그래밍의 네 번째 시간으로 프로그래밍 응용에 대해 배워보려고 합니다. 우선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의 제어 구조 세 가지를 쓰시오. 제어 구조에는 순차 구조, 선택 구조, 반복 구조가 있습니다. 설명하는 처리 방식에 맞는 제어 구조를 쓰시오. 프로그램이 작성된 순서대로 차례대로 실행되는 처리 방식은 순차 구조, 특정 조건에 따라 다른 결과를 선택하여 실행되는 처리 방식은 선택 구조, 반복되는 부분을 묶어서 정해진 횟수만큼 반복하도록 하는 것은 반복 구조입니다. 오늘은 실생활 문제 해결을 위한 소프트웨어를 설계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실생활 문제 해결을 위한 소프트웨어를 협력하여 개발하고 비교, 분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문제 해결 과정은 문제 이해 및 분석, 문제 해결 방법 찾기, 문제 해결 방법의 실행, 결과, 평가로 진행됩니다. 문제를 이해하고 분석하기 위해서는 목표 상태와 현재의 상태를 이해하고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의 차이도 이해해야 합니다. 문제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핵심 요소를 추출하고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문제 해결 방법의 실행 단계 중 설계 단계에서는 화면 설계하기, 알고리즘 설계하기 등의 과정을 거칩니다. 문제 해결 방법 실행 단계 중 코딩하기 단계는 설계된 알고리즘을 소프트웨어로 제작하기 위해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여 작성하는 과정입니다. 완성된 프로그램은 비교, 분석을 통해 그 결과를 평가하게 됩니다. 이번 수업에서 배운 것을 확인하겠습니다. 코딩이란 무엇인가? 네, 답은 오 번입니다. 코딩은 설계된 알고리즘을 소프트웨어로 제작하기 위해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여 작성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문제 해결 과정을 쓰시오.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문제 해결 과정은 문제 이해 및 분석, 문제 해결 방법 찾기, 문제 해결 방법의 실행, 결과, 평가 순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문제 해결 과정은 문제 이해 및 분석, 문제 해결 방법 찾기, 문제 해결 방법의 실행, 결과, 평가 순입니다. 설계된 알고리즘을 소프트웨어로 제작하기 위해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여 작성하는 과정을 코딩이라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 단원 컴퓨팅 시스템 중 첫 번째 중단원인 컴퓨팅 시스템의 구성과 작동에서 컴퓨팅 시스템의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의 하드웨어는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감사합니다.